올해 안에 청주공항에서는 아홉 개국 열여덟 개 국제노선 운항이 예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국토부의 동계 운항 계획에 슬롯이 늘어나는 게 전제 조건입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세대교체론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얼굴들이 속속 현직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팔남매 혜연이네 가족의 사연이 소개된 이후 곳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온정의 손길 이천오백만 원의 성금이 모아져 혜연이네 가족에게 전달됐습니다. 논란이 된 고분자 흡수체를 사용하지 않은 일회용 생리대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고분자 흡수체를 사용한 제품과 흡수 성능이 거의 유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여러 항공사들이 연이어 국제선 운항 계획을 밝히면서 올해 안에 청주공항에서는 아홉 개국 열여덟 개 국제노선의 운항이 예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르면 다음 주 발표되는 국토부의 동계 운항 계획에 청주공항의 시간당 이륙 가능한 횟수, 이른바 슬롯이 늘어나야 하는 게 전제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지난주 대만 타이베이행 정기 노선이 신규 취항하며 청주공항에서 현재 운항 중인 국제노선은 다섯 개국 여덟 개입니다. 이에 더해 중국 남방항공과 에어로케이가 시월과 십일월, 연길과 필리핀 클락의 구체적 취항 시기를 잡았고 진에어와 이스타항공도 올 들어 처음으로 청주공항의 국제선 운항 계획을 밝힌 가운데 이들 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된다면 올해 안에 청주공항에서 마카오와 말레이시아, 홍콩도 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걸림돌은 있습니다. 지난 유월까지 관광 수요가 높은 일본 삿포로나 몽골 노선 모두 청주공항의 국제선 운항 계획 안에 포함돼 있었지만 현재는 전면 취소된 상태입니다. 시간당 공항에서 뜰 수 있는 비행 횟수, 즉 슬롯이 부족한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현지 도착공항의 슬롯을 확보한다 해도 청주공항의 현재 슬롯은 국내 국제공항 중 가장 적은 시간당 여섯, 일곱 대에 불과해 실제 취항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이르면 다음 주 국토부가 전국 국제공항에 동계 운항 계획을 발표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청주공항에 배정되는 슬롯수의 국제선 증편 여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다양한 방면으로 행재정적 지원을 통해서 목표한 대로 열여덟 개 노선이 연내 취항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해 항공사들이 밝힌 청주공항의 국제선 운항 계획은 아홉 개국 열여덟 개 노선으로 이는 코로나십구 이전 네 개국 열네 개 노선을 뛰어넘습니다. 국제선이 급격히 늘고 있는 만큼 현재 청주공항에 없는 출입국 외국인 관리 인력을 배치해야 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내년도 충북의 공립초등교사 선발 인원이 전년보다 육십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정부의 교원 감축 기조에 충북에선 휴직자 대비 복직자가 많이 늘면서 선발 인원이 대폭 줄었는데요. 교대생들과 교육 현장의 우려는 커지고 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내년도 전국 공립초등교사 선발 인원은 삼천백오십칠 명으로 전년보다 십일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충북은 서른두 명을 선발하는데 전년도 선발 인원인 여든 명보다 육십 퍼센트나 급감하며 세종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큰 감소폭을 보였습니다. 임용시험 선발 인원이 한 학년 정원의 십 퍼센트로 축소되자 청주교대 학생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졸업을 해도 사실 갈 데가 초등학교밖에 없는데 그 초등학교 될 수 있는 기회 자체를 줄여버리면 학생들에게 조금 부당한 처우가 아닌가.
교대 입학 정원을 줄여 교대생들의 임용 경쟁률을 줄이고 학급당 학생 수 감축 등으로 대규모 교원 감축은 최대한 막는 등의 대책이 우선돼야 한다는 겁니다.
티오가 자꾸 줄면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없다 보니까 먼저 입학 정원에 대한 정책도 조금 마련을 해주시면.
교원 수를 줄이는 방향보다는 학급 인원 수를 줄이고 이에 맞는 교원을 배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오 년간 충북의 신규 교사 모집 인원은 급격한 감소세를 보이며 팔십 퍼센트 넘게 줄었습니다. 교육부가 배정하는 초등교사 정원도 올해만 칠십육 명 줄었고 내년에도 비슷한 규모로 감축되는데 올해는 복직자도 크게 늘면서 신규 교사 선발 인원이 크게 줄어드는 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교육부의 정원 감축 기조에 따른 교원 배정 정원 축소 또한 작년과 비교하여 보았을 때 휴직자 대비 복직자가 백 명 이상 크게 증가함으로써 임용 대기 인원 배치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교원 감축에 대한 지역교육계의 우려는 여전합니다.
충북 지역에는 소규모 학교가 많습니다. 교사 일 인당 주당 수업 시수가 서른 시간이 되는 곳도 있거든요. 일 인당 맡고 있는 업무도 크기 때문에 교사 정원 한 명 한 명이 절실한.
정부의 교원 감축 기조는 이어질 전망으로 대규모 교원 감축에 대한 실질적 대책이 절실합니다. CJB 진기훈입니다.
충북교총은 올해 교원능력 개발평가 유예를 검토한다는 교육부의 방침을 환영하며 차제 제도 자체를 폐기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충북교총은 교원능력 개발이라는 취지를 살리지 못하고 교사의 인격이 무시되거나 성희롱 수단으로 변질되는 등 부작용만 양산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교원 차등 성과급 제도가 교원 간 위화감을 조성하고 교직사회의 협력 문화를 무너뜨리고 있다며 즉시 폐지를 촉구했습니다. 내년 이십이 대 총선의 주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는 세대 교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선거를 칠 개월 앞두고 새로운 얼굴들이 속속 현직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조영광 기자입니다.
최근 명예퇴직을 신청한 서승우 대통령실 자치행정비서관의 향후 행보에 지역 정치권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서 비서관은 대통령 재가를 거쳐 시월 말쯤 이십구 년 육 개월의 공직 생활을 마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 비서관은 공직자로서 구체적인 계획을 밝히기는 어렵지만 고향에서 봉사할 기회를 갖고 싶다고 밝혀 사실상의 총선 출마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국민의힘 청구에서는 서 비서관을 비롯해 김원일 청주대 교수와 김선겸 청주시 기업인 협의회장 등이 출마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김동원 전 아시아투데이 부사장이 국민의힘에 입당하며 청주 흥덕 출마를 공식화했고, 지난해 말 사면 복권되고 한 달 뒤 국민의힘 서원 당협위원장직을 꿰찬 김진모 전 검사장은 지역에서 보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청주 청원과 흥덕 서원은 더불어민주당 변재일, 도종환, 이장섭 의원이 버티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유행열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이 육선 도전 가능성이 높은 변재일 의원의 퇴진을 강하게 압박하는 등 청원구에서 신구 대결 구도가 짜여지고 있습니다.
여당은 신선한 사람으로 여대 야소를 만들어야 한다는 논리고요. 또 야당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이십일 대 다수당을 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큰 변화, 그리고 전국 주도권을 뺏기고 있다라는 그러한 강박증이 세대 교체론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청주권 네 개 지역구 중 두 곳의 현역이 고령의 오선 의원으로 내년 총선에서는 어느 해보다 정치 신인들의 도전이 거셀 것으로 보입니다. CJB 조윤광입니다.
씨제이비는 얼마 전 정부 지원금에 의존해 생활하고 있는 팔남매 혜연이네 가족의 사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각계각층에서 모인 온정의 손길 이천오백만 원의 성금이 모아져 혜연이네 가족에게 전달됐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팔남매 중 첫째인 열두 살 혜연이. 먹고 싶은 것도 배우고 싶은 것도 많은 나이지만 혜연이에게는 꿈만 같은 얘기일 뿐입니다. 혜연이를 포함 열 식구가 정부 지원금에 의존해 가까스로 생계를 꾸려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장 월세집을 비워야 하는 상황에서 새로운 집을 구하기도 녹록치 않습니다. CJB 뉴스를 통해 천원의 힘 스물한 번째 후원아동인 혜연이의 사연이 소개된 이후 곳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괴산 차세대 기업경영협의회 이종광 회장은 혜연이 남매가 밝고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이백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팔남매가 그렇게 꿋꿋하게 같이 저 화목하게 희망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된다 그러면 저 아이가 더 훌륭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해서.
아이티엠 반도체에서는 혜연이네 가족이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하길 바란다며 백오십만 원을 기탁했고 공영토건에서도 백만 원의 성금을 보내왔습니다. 어린이재단 충북본부 지원으로 천구십사만 팔천육백 원, 한 통화에 삼천 원인 에이알에스 전화와 계좌 모금으로 오십오만 천사백 원이 더해져 총 이천오백만 원의 성금이 혜연이 가족에게 전해졌습니다. 성금은 혜연이 가정의 주거비와 생계비로 소중하게 사용될 예정입니다.
저희 아이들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함께하고 있는 CJB 천원의 힘 희망 캠페인이 지역사회를 보다 살맛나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CJB 김세희입니다.
민선 팔 기 충북 일 호 현안인 중부내륙 연계발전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온 오프라인 서명운동이 목표를 초과 달성해 법원 통, 법안 통과에 대한 도민들의 염원을 반영했습니다. 민관정 공동위원회는 지난 유월 십오일부터 시작해 지난달 삼십일일 대장정의 막을 내린 서명운동에 목표치 백만 명이 넘는 백칠만 오천여 명이 서명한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위원회는 중부내륙특별법은 지난 사십 년간 국가정책에 따른 발전 지연을 감내해온 것에 대한 최소한의 보상이라며 조속한 법안 통과를 정치권에 촉구했습니다. 중부내륙지원특별법 제정을 위한 일곱 개 시도 연구원 합동 세미나가 청남대에서 열렸습니다. 충북과 강원, 경기, 경북 등 합동 세미나에 참석한 일곱 개 시도 연구원은 중부내륙지원법이 지역 간 불균형 해소와 지방소멸 위기 극복을 위한 해법이라는 데 공감하고 연내 제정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생리대나 기저귀의 흡수력을 높이기 위해 사용되는 고분자 흡수체가 건강에 해롭다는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고분자 흡수체를 사용하지 않은 생리대도 흡수 성능은 거의 유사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윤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저귀나 생리대, 습기 제거제 등에 주로 사용되는 강력한 화학물질인 고분자 흡수체. 최근 고분자 흡수체가 들어간 생리대가 여성 건강에 해롭다는 논란이 계속되면서 이를 사용하지 않은 제품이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고분자 흡수체를 사용하지 않은 일회용 생리대 열 개 제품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먼저 생리혈이 흡수되는 시간의 경우 고분자 흡수체를 사용한 제품과 사용하지 않은 유기농면 제품의 흡수 성능이 거의 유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흡수된 생리혈이 다시 묻어나는 정도인 역류량도 고분자 흡수체를 사용한 제품과 사용하지 않은 제품이 비슷한 수준으로 조사됐습니다.
가격면에서는 건강한 순수한 면의 한 개당 가격이 백육십팔 원으로 가장 저렴했고 라엘 센서티브가 오백팔십 원으로 가장 비싸 제품 간 최대 삼 점 사 배나 차이가 났습니다. 촉감은 시크릿데이 포네이처가 가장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고 부착과 제거가 가장 편리한 제품은 건강한 순수한 면으로 조사됐습니다. 접착 안정감이 높은 제품은 시크릿데이 포네이처와 건강한 순수한 면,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가장 높은 제품은 소피 유기농 백 퍼센트 순면 커버 제품으로 평가됐습니다.
일부 제품이 유기농 사용 여부를 오인할 수 있는 문구를 사용하고 있어 주의가 필요했습니다. 생리대 전성분 표시나 인증 마크 등을 꼼꼼히 확인하여 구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리대에 대한 자세한 가격 품질 비교 정보는 소비자 이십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JB 이윤영입니다.
청주시가 오는 십팔 일부터 추석 명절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추석 연휴 기간 청주시는 두 개 반 열두 명으로 물가 상황실을 꾸려 성수품 물가 동향을 파악하고 각종 불공정 행위 단속에 나섭니다. 한편 육거리 시장과 가경터미널 시장 등 다섯 곳의 전통시장 주변 도로는 다음 달 삼 일까지 한시적으로 주정차가 허용됩니다. 오송 참사 유가족협의회와 생존자협의회 시민대책위원회는 청주지방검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송 참사 최고 책임자의 조속한 검찰 기소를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오송 참사는 충청북도와 청주시, 행복도시 건설청의 사고 예방 의무와 시설관리 책무 불이행이 자초했다며 각 기관의 최고 책임자에 대한 중대재해법 처벌만이 참사의 아픔을 치유하고 우리 사회의 안전망을 더욱 촘촘히 하는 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청주 상공회의소는 도내 경제단체장과 기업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신희철 대전지방국세청장을 초청해 현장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국세청의 다양한 정책을 소개하고 기업 경영에 필요한 세무정보 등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도내 기업인들은 일자리 창출 기업 세정 지원 확대와 함께 세무조사 통지 기간 확대, 조사 기간 단축 등 세무 관련 애로사항을 건의했습니다. 자신의 운전기사에게 강요를 한 혐의로 기소된 김윤배 청주대 총장이 항소심에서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청주지법 형사항소 삼 부는 오늘 일 심 무죄 판단을 뒤집을 만한 증거가 제출되지 않았고 항소심에서 추가된 근로기준법 위반도 인정하기 어렵다고 판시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운전기사 A씨는 심근경색으로 숨지자 유족 측은 유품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김 총장의 폭언 등이 담긴 휴대전화 녹음 파일을 발견하고 김 총장을 고소했지만 일 심 재판부는 운전면허가 취소된 A씨의 생계 유지를 돕기 위한 성격으로 보고 무죄를 선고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충청권 하계 세계 대학경기대회 조직위원회 현판식이 충청권 네 개 시도지사 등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지난 유월 문체부 승인을 거쳐 세종시 어진동에 사무처를 마련한 조직위는 네 개 시도의 인력이 상주하며 대회 기본계획 수립과 시설, 국제대학스포츠연맹과의 협력사업 등 대회 준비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지난 십일 일 충청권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체조 경기 제천 배제와 관련해 기자회견을 개최한 김창규 제천시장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이 충북 북부권 홀대론으로 당장을 모면하려는 행태라고 비난했습니다. 민주당 제천 단양지역위원회는 성명을 내고 충청북도의 모든 책임을 떠넘기는 김 시장의 행위는 책임 회피에 불과하다며 기자회견 내용 어디에도 제천시가 그동안 무엇을 했는지 앞으로 무엇을 하려는지 찾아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한범덕 전 청주시장이 이범석 시장이 새 청사 국제 공모 설계안을 백지화하고 국내 공모로 다시 진행하는 것과 관련해 반대 입장을 내놨습니다. 한 전 시장은 청주시정에 드리는 한 말씀이라는 입장문을 통해 국제적 신의도 그렇고 구십칠억 원의 시민 혈세의 낭비가 큰 문제라며 현재 일부 부서가 운영 중인 빛의 나움 같은 가변적이고 협업이 가능한 업무 공간을 조성하고 탈탄소 시대에 맞춰 최소한의 주차 공간만을 조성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 전 시장은 현재 청주에 머물며 개인 연구소를 운영 중으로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이 같은 입장문을 낸 것은 정치적 행보로 읽힐 수 있는 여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네, 이번 비로 늦더위가 한풀 꺾이면서 기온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 변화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CJB 여덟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